츄랑 동원이는 첫 만남이 목소리라고 적어놨어. 목소리. 둘이 뭐 노래 같이 뭐 거 있어?
너의 목소리가 들려?
우리가 샵을 같이 다녔어. 그래가지고 옆에 선생님한테 동원이가 메이크업 헤어를 받았었는데 엄청 떠들더라고. 엄청 그 쪼잘쪼잘 쪼잘쪼잘 병아리처럼. 그래서 저 애기는 누구지? 애기 목소리가 들리니까.
지도 애기면서.
아니 그래서 참 목소리를 매일 샵에서 라디오처럼 난 들으면서
그때는 애기 때니까 또.
동원이가 또 애기 같다는 소리 싫어할 수도 있잖아.
애기 있긴 해.
<clears throat> 요즘은 이제 20살 되는 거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걸 좀 많이 해보자 해서 얼마 전에 머리도 좀 길게 기르다가 좀 어려 보이고 싶어서 이제 잘랐거든.
맞아.
호동이도 어려 보이려고 30년째 이 머리 하고 계속 자르잖아. 예전에 단발이었잖아. 알지? 동원이 모르지?
호동이는 왜 가는 거야, 미용실?
자르러 가는
되게 디테일하게 자른데.
연예인이야 우리. 그럼 어딜 가야 되는데? 어? 혼자서 하라고 이렇게.
아니 되게 섬세한 거야.
작품이라고. 디자인 선생님이 잘라주시는 거야.
아침마다 이 머리 1시간씩 걸린다고.
이게?
와.
그럼 둘이 그러면 거기서 친해진 거야? 얘기하면서?
거기서 친해진 건 아니고 이제 그 이후에 츄 누나 하는 유튜브도 출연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방송 같이 한번 하면서 그때 이제 좀 친해졌어.
지금은 지켜?
우리가 시골 가는 프로그램에서 친해졌는데 그 시골에 가니까 동원이가 인기가 엄청
장난 아니지.
진짜 엄청나게 엄청 어깨가 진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진짜 그때는 항상 다른 그 출연자분들은 안 알아보시고 나한테만 이제 막 사진 찍자고 사인 받고 막 이러니까
맞아.
그렇지, 보시는 프로그램에 너가 나오니까.
맞아.
아, 츄는 그때부터 얘랑 친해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야.
아니 그치.
더 이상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걸 아는 거야.
우리 할머니도 너
우리 몇 살 차이지?
8살.
8살 차이.
차이야.
남동생 나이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처음부터 진짜 편했어. 엄청 편했어.
진짜 남동생 같겠다.
이제 주변에 뭐 영웅이 형, 영탁 삼촌, 민호 삼촌 다 20살이 넘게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편했지.
그렇지.
오히려.
그렇지.
첫 만남에 이은 다음 항목은 남매 유지 비결이라고 했어.
아, 남매 유지
남매를 유지하는데도 무슨 비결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경림이랑 진혁이 20년 지기의 비결은 은혜 갚은 진혁이라고 했어.
경림이 덕에 나는 배우가 됐지 사실.
그렇지.
그 이후로도 누나가 진짜 힘들 때 많이 도와줬고 막 용돈도 주고 그리고 오갈 데 없을 때 누나가 아버님 소유의 오피스텔이 하나 놀고 있는 게 있어서 거기 들어가서 너 생활.
진짜?
아, 잠깐만.
이건 좀 세다.
아니 그러니까 그 오피스텔 얘기하니까 경림이하고 진혁이하고 옛날에 그 열애설이 있었어 조금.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열애설을 네가 알아?
아니, 안 들어봤나?
둘이?
근데 뭐 나는 열애설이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아, 그래.
그중에 영광인 줄 알아.
영광이지.
야, 열애설 상대들이 어마어마해.
그래.
너 누구 누구 있었지?
조인성.
있었다.
박수홍. 비.
아, 맞아, 맞아. 지훈이 형.
비 형도 있었어?
지훈이 형.
있었지. 우리 같은 그때 스캔들 추진 협의회라고 박수협이라고 있었잖아. 그때도 다 냈어 막.
맞아, 맞아. 스스로 내고.
김동완. 있었고 뭐 많았어요. 그 태연, 차태현.
아, 진짜 많았다.
많았어.
야, 논스톱 때 생각난다.
주작이라니.
나중에 억지도 몇 개 있네.
아니 근데 그때 진혁이뿐만 아니라 너 혼자가 아니었잖아. 사무실에서 이제 같이 연습했던 친구도 있고 근데 얘네가 찜질방 가서 자는 거야.
그럴 때 있었지.
누나 밥 사주세요. 그제 밥 먹고 근데 어디가 어디로 가니 그러면 아 저희 그냥 찜질방 가요. 이러면 그렇잖아. 그래갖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집까지 내준다는 게 잘생긴 거 만만한 거 아니잖아.
대단하다 진짜.
월세도 좀 싸게
그거 상관없이.
월세도 안 받으셨어.
월세도 안 받고.
그 월세를 어떻게 받니?
야, 너 그럼 누나한테 뭐 크게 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너네도 똑같겠지만 잘 된 걸로 이미 다 갚은 거 아니니?
와, 누나 말이
너무 옛날 사람 생각이지.
그래서 지금 할부로 계속 갖고 있어.
아니 왜 진짜 너무 뭘 많이 해줘. 우리 이사 갔다고 누나 나 뭐라도 하고 싶다 그래갖고 신혼 때부터 쓰던 소파가 이제 이사 가면서 바꿀까 하고 있었는데 진혁이가 그 소파 그래서 바꿔줬고. 그리고 진혁이 어머니가 진짜 한 두 달에 한 번씩 참기름, 들기름. 전복장, 홍어, 밑반찬. 그리고 계속 보내주셔. 지금 10년 넘게, 20년 가까이.
야, 전라도 음식 최고인데.
최고지.
아니 근데 진혁이가 원래 나중에 잘 되면 누나한테 차 제가 사드릴게요라고 얘기를 했었다며.
차는 근데 차도 뭐 할부를 하잖아. 할부하듯이 지금 계속 갖고 있는 거야.
차도 그렇고.
지금까지 받은 거 치면 사실 이미 차 다 받았어.
아니 결국은 차는 안 산 거네.
네 차는 진짜 좋은 거다.
차를 안 좋아해.
본인이 성공하면 사준다 했잖아. 본인이 아직 성공.
아직 성공을 안 한 거지.
그런 거 치고는 진짜 좋은 차.
야, 너 쓸데가리 없는 거 사는 거 다 합쳐도 차 금방 한 대 뽑아줄 것 같은데 무슨 낚시 하지도 않는데 낚시 기구랑.
일단 모든 그냥 레저 같은 거는 구입을 해놓고 시작해.
내가 진혁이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줘. 얼마 전에 내가 모자를 하나 선물했는데, 야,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야, 너 이런 거 여기 제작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기하면 할 수 있지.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럼 나 이게 사이즈를 좀 더 크게 하고 싶은데. 그래서 야, 근데 한 번에 만들면 한 500개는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괜찮아. 할게. 나한테 갑자기 자기 모자 하나 쓰려고 모자 500개를 만들었어. 야, 그렇게는 하지 마. 안 했지.
야, 너 얘가 사기꾼이었으면 바로 이거 맞은 거야.
얘가 은근히 두상이 또 커. 그래서 그거 맞는 사람 많지도 않아.
호동이 정도 쓸 수 있는 거야.
야, 진혁아 너 내 정도야?
호동이는 머리는 작아.
여기 두상 작아.
얼굴이 큰 거야.
여기.
두상 되게 작아.
두상 작아.
위에서 보면 되게 작아. 앞에서 보면 이렇게.
모자 500개 사지 말고 누나 차를 사줘.
야, 누나 차 바꿔줘라.
모자 500개를.
저거 진짜 야, 너 어떻게 결혼할래?
너나 잘해. 너는 어떻게 결혼할래? 벙거지 쓰고 다니고 그 맨날. 어?